난 발 마사지 갈래.
발 마사지.
아. 그러면 저는 대장님이랑 마사지, 발 마사지 받으러 갈게요.
아, 저, 저, 저. 저는 쇼핑.
아,
저는 쇼핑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흩어지시죠?
네. 자, 우리 한 시간 있다 먹기로 해요. 자.
하나, 하나, 하나.
아니야, 아니야. 미친 원정대.
자, 미친 원정대. 어, 아, 여기 게임이 엄청 많구나.
아, 이게 새우낚시네.
딱 발 마사지 받으면 잠 싹 온다.
네, 잠, 잠 올 것 같아요.
진짜 여행객들의 필수 관광 코스라고 하거든요. 아, 이건 다트. 네? 돈 없어요. 저, 저 여기 이거 혹시 Can you peel it? 아, like this? 네. 아, 슬라이스해서 풀 서비스가 되네요. 와, 그러면은 요거 하나만. 아, 예, 예. 빨간색 망고에 빨간색 살. 너무 맛있겠다. 와, 너무 정성 들여서 하나하나 다 깎아주시. 아, excuse me, excuse me. Cut and that one whole. This one, chop chop, no. 어, 어, 어. That one, okay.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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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넣어주시고 걔는 위에다가 그냥 통으로. Thank you. <laughs> Can, 어. 박수. 대박 사건. 얘는 애플망고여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망고 향에 조금 더 싱그러운 과일 향이 더 납니다. 음! 요거는 요렇게 해서 버리고 나머지는 谢谢. 우와! 저는 이번 대만 여행에 다른 과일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어, 내 카메라. <laughs> 어, 어, 비싼 망고 먹을 뻔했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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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찔해라. 음.
이제 그러면은 과일을 먹었으니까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한 따라 버블티 집입니다. 저는 이제 와서 버블티를 하나도 못 먹어봤기 때문에 딱 하나만. 저는 여기 와서 제일 먹어보고 싶었던 게 가장 기본이 되는 펄밀크티거든요. 아, 요거, 요거, 요거 먹을 수 있을까요? 요거요. 펄밀크티. One. Thank you.
Que fais-tu si ennuyé? Ni pour moi, c'est l'époque rêvée, saut en arrière dans le passé, jusqu'à l'époque du swing.
음. Wow. 시원하고 갈증이 딱 풀리는 느낌이에요. 谢谢. 응, 응. 어. 아, 오십. 아, 아, 돈을 안 냈어, 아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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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Thank you very much. 자, 이렇게 해서 잔을 바꿔들고, 자, 이렇게 해서. 음, 우와. 우와. 어머! 철판 요리가 있어요. 대만에. 우와. 이게 야시장이다 보니까 진짜 다양한 스타일의 음식이 있나 봐요. 야, 먹을 거 천국이네. 먹을 거 천국이야. <laughs> 공부한다 생각하고.